자, 오늘 트로피 찾기 이어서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에 못 올렸던 애들 다 얻었어요. 이거는 여러분들이 찾으시길 바라고 스스로 찾는 것을 바래요. 자, 닌자 트로피, 램프, 저기 저기 저 램프 구멍이 있습니다. 좀비 트로피, 좀비 트로피는 저기 무지개 다리 건너서 저기 저 점프맵 저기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종이 트로피는 저기 여기 있거든요. 책장? 책장 이 층에서 저 초록색? 초록색 책 옆에 있거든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 책 말고 자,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여기 있어요. 여기 있습니다. 자, 다음. 어쨌든 제가 아는 건 여기까지 있고, 어, 제가 지금 찾아야 될 게 뭐냐면, 자, 이거 이거는 그룹 가입이거든요. 그룹 가입하고 올게요. 아이, 뭐야. 다시. 네, 서버 말이지. 아니, 빨리빨리, 어, 개발자 들어가지고, 자, 개발자 커뮤니티 가입해주세요. 커뮤니티 가입하고 다시 오, 와주세요. 와주셔서, 자, 그 다음에 저기 저 테이블로 갑시다. 테이블, 아니, 올라가, 올라가, 어. 자, 이러면 여기 이 금고 있죠? 뭐, 어? 왜 안 열려? 아, 됐다, 됐다. 그룹 트로피. 찰칵 해볼까? 찰칵. 이거 썸네일로 바꿀 거예요. 아, 뭐야. 근데 제가 묻어둔 게 있거든요.
잘 칠하고 왔어?
햄버거 트로피 있는데 햄버거 트로피가 어디냐면 그 테이 그 이거 티비 스탠드에 있다는데 지금 이게 티비 스탠드가 아예 없거든요? 자, 이거 티비 스탠드가 없어요. 이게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티비 스탠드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문제예요. 이게 어디 있는지 제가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 브이아이피 트로피 얘는 패스할게요. 얘는 얘는 로벅스 내야 되는데 제가 로벅스가 없어가지고 이건 얘는 패스해야 돼요. 예. 어쩔 수 없이 패스하는 겁니다. 사실 여러분들 로벅스 있으면은 하세요. 저는 그냥 얻는 방법만 소개하는 겁니다. 근데 티비 스탠드가 어디 있지? 티비 스탠드. 아. 오늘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그만요.